2024 고2 6월 물리학 1 모의고사 2번 문제 풀이입니다. 그림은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. 물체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. 자, 갑니다. 1초일 때 가속도 물어봤네요. 여기 가속도, 그죠? 됐죠? 0초나 1초나 2초나 다 같은 기울기, 그죠? 속도 V, 시간 T, VT 그래프네요. 가속도는요? 기울기죠. 기울기 T분의 V 되겠다. 그죠? T분의 델타 V. 됐죠? 그러면 뭐, 그죠? 그냥 이걸로 갈까요? 그냥 이렇게? 2초에 8 했네. 그죠? 그럼 2분의 8이네. 그죠? 그러면 4 나오겠네요. 그죠? 맞죠? 개뿔 맞고요. 살짝 좀 지울게요. 자, 그 다음, 니은번에, 이번엔 2초일 때 방향 바뀌냐고? 자, 어차피 둘 다 플러스 속도죠. 그죠? 같은 방향, 같은 방향, 그죠? 바뀌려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야 방향이 바뀌는 거죠. 이 운동을 상상을 합시다. 0초부터 2초까지, 그죠? 일정이 빨라지는 겁니다. 그죠? 예를 들어서 뭐, 플러스니까 오른쪽 방향으로 간다면 속도가 뭐 1, 2, 3, 4, 5, 6, 7, 8 계속 빨라지는 거죠. 더, 더, 더 이렇게 빨라지는 거죠. 더. 될까요? 빨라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8초 후에 다시 좀 느려지겠죠. 좀 느려집니다. 이렇게. 이해하실까요? 됐죠? 방향 바뀐 거 아닙니다. 같은 방향입니다. 틀렸고요. 디귿번에 0초에서 3초까지의 평균 속력. 자, 구하는 공식. 총 걸린 시간분의 전체 이동거리, 그죠? 총 걸린 시간 3. 전체 이동거리, VT 그래프니까 넓이. 3 곱하기 8, 24, 그죠? 그 다음에 절반, 삼각형이니까 12. 얼마 나올까요? 4 나오네요. 그죠? 맞네요. 답은 기역 디귿 3번. 되겠죠? 2024 고2 6월 물리학 1 모의고사 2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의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.